못해도 돼. 연기 못해도 돼. 근데 진심이 보여.
음, 아,
저 사람 진짜 그 극 속의 인물이고 싶어해.
어,
그게 느껴지면 잘하는 거예요. 근데 막 대사를 화려하게 막 하고 막 난리치고 뭐 폭을 딱 재고 이거는 다 틀린 것 같아요. 근데 못하고 소박하더라도 그 인물이 돼서 진심으로 다가가려고 애쓰는 사람, 진정한 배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못하고 잘하고는 누구나 다 그럴 수도 있지만 막 이렇게 잘난 척하고, 특히 우리가 이제 철없을 때 그런 일을 많이 했는데, 언니 그거 내 핸드폰 좀 꺼줘요.
네.
그거 가발이 주머니에 있어요. 그래서 그게 저희가 이제 좀 젊을 때 늙은 역할을 주면서 분장을 여기 주름을 막 해놓는 거야. 그럼 이뻐 보이려고 가서 몇 개 이렇게 지우는 거야. 이뻐 보이려고. 더 늙어야 되는데 분장사한테 검버섯 좀 그려줘 이래야 되는데 그때 왜 그랬을까? 속상한 거야. 철없을 때. 근데 예를 들어서 이제 환자가 됐다. 일단 화장 안 해야죠. 검버섯 있어야죠. 환자복 입었잖아요. 그럼 거기에 어울려야죠. 근데 딱 아니 환자복 입었는데 왜 이렇게 화장을 했어? 우리 드라마에도 보면은 자고 일어났는데 화장 싹 한 사람 있잖아요. 병원에 누워가지고 싹 하고 누워있는 거부감이 느껴서 못 보잖아요. 근데 정말 그 사람이 돼서 나 이제 검버섯 하나 더 그려야지, 허옇게 아픈 것처럼 만들어야지, 이렇게 하는 게 오히려 더 진심으로 다가가는 그런 배우. 대사 하나를 해도 정말 내가 그 사람이라면 어떻게 했을까? 그 사람이 맞아 맞아 이렇게 하겠지. 이렇게 해서 진짜 그 사람 안으로 들어가는 그런 진심이 보이는 사람이 저는 좋은 것 같아요. 그게 진짜 연기를 잘하는 것 같아요. 네.